저희가 어, 항암을 하면 의식이 명료해지지 않죠. 그리고 그런 표준 치료를 받으면 어, 의식이 명료해지지가 않아요. 요한복음 이십이 장 할 때, 어, 칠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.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. 그가 아버지 하고 부르자 아브라함이 얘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. 이삭이 물었다. 불과 장작은 여기 있습니다마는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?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. 얘야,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. 두 사람이 함께 걸었다. 저는 이 부분을, 어, 읽으면서 황 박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어, 의식이 명료했다라는 말이 제 마음에 딱 꽂혔어요. 저희가, 어, 항암을 하면 의식이 명료해지지 않죠. 그리고 그런 표준 치료를 받으면, 어, 의식이 명료해지지가 않아요. 제가 그런 거를 겪었기 때문에. 근데, 음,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저희 의식이 명료해지거든요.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 무엇일까? 제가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걷고 있는 그 길, 어, 나는 암환우야 그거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저도 그렇고 나는 사명자야 라고 선포하는 그런, 제가 다시 한번 제 마음에 그런 다짐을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래, 난 지금 의식이 명료해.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을까? 내가 이 길을 어떻게, 어, 사명자의 길을 가를, 걸을까? 라는 그런 고민과 그런 생각을, 어, 하는 시간이 어제, 에, 말씀 시간에 제 마음에 와닿아서 여러분도, 어, 지금 내가 항암을 할까? 내가 무엇을 먹을까? 내가 어떤 주사를 맞을까? 이런 거를, 어, 모든 분들이 내려놓으라고 하지만 안 내려지잖아요. 그쵸? 그게 사실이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을 제가 딱 읽었을 때, 아, 우리가 순종하는 거 이전에 내 의식이 명료한가를 먼저 한번 돌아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무엇 때문에 의식이 명료하게 되었는지. 그러면 모든 것이 전 감사하더라고요. 예, 제가 이렇게 숨 쉬고 있고 내 의식이 명료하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서 어제 그 말씀 딱 들었을 때 제가 눈물이 났어요. 아, 나 의식이 명료하네. 너무 감사하다. 어, 내가 숨을 쉬고 있네. 그게 아니라, 아, 내가 생각을 하고 있네. 너무 감사하다.
그게 얼마나 감사했는지 여러분과 아까 목사님 딱 말씀하시는데 아, 나 의식 명료해 너무 감사해 또 한 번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언제나 늘 순간순간 의식이 명료한 하나님의 사명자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시연자매 벌써 이 년 됐나요? 그죠? 첫 힐링 캠프 할 때가 그때 우리 평창에서 했을 때 그때가 자매님이 재발하고 항암을 하다가 아, 도저히 못하겠다. 그리고 항암을 중도에 포기하면 어떻게 됩니까? 하고 선생님한테 물었을 때 항암을 안 하면 당신은 삼 개월이다. 이렇게 선고받았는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믿고 매달리고 항암을 내려놨어요. 근데 지금 벌써 이 년이 지났네요. 그 시간이. 네, 너무나 건강하게 사명자의 길을 잘 걷고 있습니다. 우리 계속해서 그 길을 가고 우리도 가겠습니다 하는 의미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꿈 이름은 밝은님이고요. 그 여기는 지금 세 번째? 세 번째 참가하는, 세 번째요? 두 번째요?
두 번째.
두 번째요?
장기, 장기를 하셔가지고 장기 스테이해서
<laughs> 그러니까 헷갈렸네. 어, 저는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직장암 판정을 받고, 어, 항암 방사선, 또 수술, 방사선, 아니 항암 이렇게 해갖고 끝났는데, 끝나자마자 또 폐전이가 있어서 두 번의 수술을 하고 또 검사했더니 또 하나가 또 자라서 또 방사선 치료하고 그리고 또 열두 번의 이제 항암을 치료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기 암 환자인데 제가 사기 암 환자 같지 않죠? 네. <laughs> 그, 네, 이제 그러면서 저는 이제 한 가지 가장 중요했던 거는 제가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왜 줬을까 이런 생각은 별로 안 했고요. 난 분명히 하나님께서, 음, 피할 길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. 근데 하는 동안 정말 그 부작용이 되게 많이 나타나잖아요. 항암하고 이러면. 방사선도 워낙 그 서른두 번을 한 거거든요. 처음에 스물여덟 번 했고 나중에 폐는 네 번을 했는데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항암할 때도, 어, 거의 다른 분들은 막 토하고 막 머리도 다 빠지고 이랬는데 저는 머리도 삼분의 일은 남겼고 이제 끝나자마자 또 이렇게 다 났잖아요. 멀쩡한 작년 팔월 달에 끝났는데 아, 멀쩡하게 다 났어요. 예전보다 더 머리가 더 많이 났고, 그리고 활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, 아무튼 그래도 우리가 이제 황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, 없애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. 그 사랑의 병원도 다니고 또 다른 치료도 계속하면서 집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정말 멀쩡한 사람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이제 그래도 언제 얘가 또 나타날지 모르니까 제가 오 년 동안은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제 사랑의 병원에서 지민이를 만나서 이 프로그램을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사월 달에 왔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이제 열흘 동안 여기서 있었고 또 이번에도 또 있다고 그래가지고 얼른 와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. 여기 오면 정말 이 질병이 다 치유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오시는 분마다 정말 너무 착하시고 너무 다 좋으신 분들 같아요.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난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, 그리고 황 박사님이 이제 그 신앙에 대해서도 확실한 걸 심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음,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, 생식도 전에는 그냥 좋다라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잘 활용을 안 했는데 이번에 여기서 이제 열흘 동안 있으면서 아, 생식이 주는 그, 음, 뭐야 효과가 정말 얼마나 좋은지 체험하, 좀, 조금 체험한 것 같고 정말 제대로 알건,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해서 다시는 이런 질병에 노출되지 않게끔 음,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파이팅!